안녕하세요. 새벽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해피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준비한 병어 한번 둘러보시죠. 자, 너무 예쁜 병어입니다. 병어는 이 자랭이 병어예요. 병어마다 사이즈가 다른데 오늘은 손바닥에 착착 올라가는 자랭이 사이즈. 자랭이 사이즈가 뭐 구워 드시기도 좋고 졸여 드시기도 좋고 요만한 사이즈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병어는 한 마리씩 착착 손질해놨다가 냉동실 넣어놨다가 뭐 소주 한 잔 생각나실 때 주말에 안주로도 그만이고요. 초무침해서 드시거나 구이나 찜, 탕으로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. 자, 이 병어는 뭐 제수용 사이즈까지는 아니지만 우리 가정용 사이즈로 아주 드시기가 좋고요. 한번 볼까요? 자, 병어는 자, 요 정도 사이즈. 또 아이고 도망간다. 요 정도 사이즈. 자, 병어 귀엽죠? 은분도 잘 붙어 있고 또 병어 다른 이렇게 너무 예쁘죠? 병어는 비닐 제거하고 지느러미 내장만 딱 따면 되거든요. 이 은분만 이렇게 살살살 벗겨내면 되니까 뭐 제 손으로도 막 벗겨지죠? 이렇게 그만큼 손질하기도 좋고 맛있는 생선입니다. 자, 요거 저희가 2kg씩 판매할 거고요. 2kg 몇 마리 들어가나 한번 봐볼까요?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넉넉하게 저울은 달았습니다. 바구니 빼고 무게예요. 몇 마리 들어가나 한번 볼게요. 자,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일곱 마리, 여덟 마리, 아홉 마리, 10마리, 오, 11마리, 12마리, 13마리, 14마리. 자, 보세요. 14마리 엄청 푸짐하죠? 요거 해가지고 뭐 한 3마리 졸여 드시고 3마리 구워 드시고 횟감 썰어 놓으시고 해도 넉넉하게 남는, 너무 좋습니다. 자, 병어 싱싱도 보세요. 다 살아있죠?
저희가 새벽에 갓 경매 받아서 가져온 애들이어서 신선도는 자신있게 보내드려요. 또 얼음 포장도 잘해서 보내드리니까 걱정도 하지 마시고 주문 주시면 됩니다. 자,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정도 사이즈 구워 드시고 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예요. 자, 지금 저희가 너무너무 싱싱한 병어를 경매 받아왔으니까 주저 마시고 주문 주시고 위에 번호 있죠? 연락 주세요. 자, 싱싱한 병어 한번 더 보세요. 좋다. 병어 너무 좋다. 이번 주말은 병어다. 자, 병어. 맛있는 병어. 맛있는 병어. 싱싱한 병어. 자, 얼음 포장 잘해서 발송 드릴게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큰 힘이 됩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 뿅.